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 기물은 우리가 그, 그 항상 뭐 강희년제 오체인데 사각병 이런 게 강의 때 많이 나와요. 그리고 보세요. 잘 보면은 우리 각지면서도 이게 다 모서리 내려보는데 보면은 참 유선 있게 잘 그렸고, 우리가 그러면 이거 보세요. 그 책갈도문 다 있죠. 네 군데. 그리고 보면은 또 여기 동자하고 이제 여인상 같이 있는데, 항상 강의의 특성을 보면은 이 눈빛 보면은 항상 뭐 그 잘 그렸잖아요. 그 비슷해요. 그 특히 오체. 그리고 오체 사각으로 돼가지고 하나의 이제 그때 이제 뭐 황실상 아니면 뭐 그때 생활상 다 이제 귀족들의 생활상을 다 넣은 것 같아요. 황실하고 이런 거는 황실 그 옷 같아요. 입은 비단 같은 거는. 그리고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이 높이가 어 오십칠 위에 하고 지름이 어 십육 센티미터네요. 그리고 이건 뭐가 특이한 점은 간지도 강희년제라고 써 있는데, 음, 보세요. 간지도 참 좋아요. 예, 강희년제로 써 있어 보세요. 강희년제 맞습니다. 이건 내 진품이라고 확실합니다. 이거는. 그리고 특히 우리가 알아야 할 점은 이 안에, 안에 보면은 이 무너지지 말라고 다 네 군데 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그때 그 관역급은 어딘가 우리, 우리도 모르는 부분 같은데 다 세심하게, 그러니까 이거를 보여주지 못해요. 안에는. 왜? 안에는 못 보여줘. 왜냐면 안에 이쪽에 그 지지대를 해주는 것은 잘 안 보여요. 왜냐면 끄트머리로 이게 지지대를 했기 때문에. 그래서 항상 보면은 요런 도자기가 진품성도 많고 진품이 맞다고 봐요. 제 속에는. 근데 어, 참 도자기가 진짜 괜찮고 아주 진짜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이건 우리가 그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그 소장가분들이나 보면 이런 거는 진품이고, 또 혹시 있더라도 이런 건 진품이 되니까 이런 기물은 잘 간직했다가 나중에 훗날 큰 돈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더욱더 어 뭐랄까 도자기적으로 어 이득이 남을 거예요. 항상 이런 거를 비워드리는 것은 우리 청옥션에서는 우리 손님들이고 매니아분들이고 시청자분들이고 간에 예, 이런 도안. 그러니까 특히 또 카메라에 봐도, 아, 강의 때 오체 이렇게 보면 너무 되게 요즘 카메라에 봐도 정확하다는 거. 그러니까 역반사가 나고 유광이 나면 벌써 틀리는 게 있으니까 이걸 잘 간직했다가 나중에 그런 도자기 강의 때 그 오체 같은 것도 비교해보고 그래가서 좋은 도자기를 아무튼 우리 소비자나 아니면 뭐 소장가나 매니아분들도 잘 선택해가지고 손해 안 보고 이득 많이 남게끔 이 보여드리는 거니까 아무튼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감사합니다.